예, 안녕하십니까. 부부 손해사정사입니다. 보험에서 해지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
응. 그치.
그러면 해지는 뭘까?
그럼 뭐 핸드폰 해지하듯이 그걸 쓰지 않겠다. 더 이상 이 보험 필요 없다. 뭐 이런 거 아니야?
맞아. 그래서 일단 해지가 된다라고 하면은 과거 해지되기 이전 거는 정상적으로 이제 계약이 유지가 된 거고, 해지가 된 이후부터는 그 계약은 없어지기 때문에 보험기간이 그때부터 끝났다, 이렇게 이제 보면 되는데, 그랬을 때는 보험에서는 해지가 됐을 경우에는 과거는 살아 있었다라고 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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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내가 냈던 보험료는 돌려받지 못하고 해지환급금만 받고, 만약에 내가 보험사한테 보험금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보험사한테 돌려줄 필요가 없는 거지.
응,
그러면은 이제 보험계약에서 해지가 되는 사유들은 뭐가 있을까?
응. 사유들? 뭐 내가 아픈 걸 숨기고 가입했거나, 아니면 뭐, 그치, 그치, 그치.
알릴 의무? 그지?
또는 내가 보험료를 납입해야 되는데 내 돈이 없어서 막 연체를 했어. 그러면 이제 돈을 못 냈잖아. 뭐 그런 경우 아닐까?
맞아. 그리고 여기서 더해서 또 얘기를 하면은, 내가 전화해가지고 나 그만하겠어요 라고 하는 것도 해지가 되는 거지.
응, 응. 어, 되지.
그랬을 때에는 네가 말한 사유는 내가 이 보험계약을 유지하고 싶어도 강제적으로 해지가 되는 거고, 내가 방금 전화해서 그냥 해지하겠어요는 내가 그냥 전화해서 끝내는 거기 때문에 이때는 내 의사대로 해지가 된다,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아.
응, 응,
그러면은 내가 너한테 여기서 이제 문제를 하나 내볼 건데, 뭐 어렵지는 않아.
응, 응,
어떠한 사유로 인해서 이제 계약이 해지가 됐어.
어,
근데 이 사람이 해지가 된 이후에 사망을 했어.
응, 응,
그러면 해지된 보험회사한테 이 사람의 사망보험금 청구할 수가 있을까?
응. 못하지. 당연히 안 되지.
맞아. 왜냐면은 보험기간이 끝났잖아. 그지?
그치?
그리고 두 번째인데, 피보험자가 사망을 했어.
어,
그럼 사망하면은 보험계약이 끝나야 되는데, 그 이후에 보험회사가 보험료를 계속 받고 있었던 거야.
응. 죽어서 보험이 끝나는데 돈을 받고 있다고?
왜냐면은 아직 보험사한테 얘기를 안 했으니까.
아,
그러면 이 보험료는 어떻게 될까?
돌려받아야지.
맞아. 왜냐면은 그 이후에는 어차피 보장을 안 하는 기간인데, 그에 대해서 보험회사가 보험료를 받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보험회사가 돌려줘야 되는 게 맞는 거지.
그치. 응, 응, 그치.
그럼 이거는 조금 어려운 문제이기는 한데, 어찌되었든 보험기간이 종료되었다, 이 부분은 이제 똑같은 내용이니까 내가 이제 너한테 좀 문제를 낼 건데, 이거 솔직히 조금 어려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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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봐봐. 이게 보험기간이 3월 30일까지야.
어, 어,
그래서 3월 30일 이후부터는 더 이상 보장을 안 하는 상품이었어.
그치.
근데 이 사람이 1월 1일 날 다친 거야.
1월 1일, 어,
그러니까 보장기간이 끝나기 전에 다친 거야.
그치.
근데 보통 다치고 나서 치료를 하다가 장애가 나면 후유장애 보험금을 청구를 하잖아.
응. 어.
근데 후유장애 보험금은 뭐 너도 알다시피 뭐 대부분의 경우는 일정 기간 내에 치료가 필요하잖아.
응.
그래서 약관에서는 6개월 뒤에 평가를 하도록 하고 있어.
그치. 응.
그래서 이 사람이 1월 1일 날 다치고 나서 6개월 동안 치료를 받고 7월 1일 날 보험회사한테 보험금을 청구하기 위해서 후유장애를 평가를 받고 진단서를 발급받아서 청구를 했단 말이야.
응. 어.
이런 경우에는 보험금이 어떻게 될까?
야, 이건 좀 어렵다.
<laughs>
그 장애가 발생한 시점은 이미 보험 기간이 끝난 상태고, 장애의 원인이 발생했던 그 시작은 보험 기간 안에 있잖아.
음, 그치. 어, 맞아, 맞아.
모르겠는데? <laughs>
<laughs> 이거와 관련해서는 법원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어쨌든 장애 발생의 원인은 그 보험 기간 중에 발생을 했고 장애보험금의 특성 자체가 그 일정 기간의 치료를 필요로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후유장애 보험금을 지급해라, 이렇게 이제 법원 판결이 나왔고.
응, 그치. 응. 법원 일 잘했네.
<laughs> 어, 맞아, 맞아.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후유장애 보험금이 일반적으로 가입금액이 있고 그 다음에 약관에서 정하고 있는 장애 분류표가 있고 거기서 장애에 대해서 지급률을 정해가지고 가입금액 곱하기 장애 지급률로 지급하는 게 일반적인 후유장애 보험 상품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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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 상품은 뭐냐면은 그 건강보험공단에서 노인들 있잖아.
응,
그분들이 뭐 장기요양보험이라고 해가지고 거기서 등급을 받았을 때 그 판정을 받았을 때 그 장애보험금을 지급하는 그런 상품이었거든.
응, 응, 응,
근데 이 피보험자가 어떤 상황이었냐면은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가족들이 그 건강보험공단에 등급 신청을 한 거야.
응,
신청을 하니까 등급 신청을 할 때 이제 공단에서 그냥 판정을 바로 해주는 게 아니라 걔네들도 실사를 나오거든.
응,
실사를 나와서 아, 이 사람 상태 확인했습니다 하고 돌아갔어.
응,
그러고 나서 걔네도 이제 심사하는 기간이 있을 거 아니야.
응,
근데 그 심사하는 기간 도중에 사망을 하고 그 이후에 그 공단에서 날라오기는 당신은 등급 판정이 우리가 혜택을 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해가지고 판정이 나왔어.
응, 어,
그 판정 기준이 약관에서 지급하는 그 보험금 지급 사유랑 동일해.
그치.
근데 봐봐. 사망 전에 실사를 받고 청구는 했는데 사망 후에 판정이 떨어진 거야.
어, 그치.
이런 경우 어떻게 판단이 됐을까?
피보험자가 죽으면 그 보험계약은 의미가 없잖아.
그치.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맞아. 그래서 아까 내가 얘기한 사례랑 약간은 틀린 거기는 한데 이거는 왜 법원에서 그렇게 판단했냐면은 이 담보의 보험금 지급 사유는 결국에는 공단으로부터 등급 판정을 받았을 때인데 그 등급 판정이 나중에 그 받았을 때 보험회사의 보험금 지급 사유라고 하더라도 이미 그 해당 보험 계약 자체는 사라졌기 때문에 보험회사의 보험금 지급 책임은 없다.
어, 응, 그치. 어, 응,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게 된 거지.
음.
와, 신청하고 현장 실사 나와서 상태 확인했는데 피보험자가 사망하고 나서 환장이 이루어졌다. 어렵다.
이거는 일단 소비자가 지기는 했는데 소비자 입장에서도 조금은 좀 답답했을 상황인 것 같기도 하고, 또 거꾸로 봐서 보험회사가 졌다라고 했을 때는 보험사 입장에서도 솔직히 좀 답답한 그런 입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 어찌되었든 제가 오늘 얘기한 부분은 보험기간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험기간 이전에 사고가 발생했느냐 이후에 발생했느냐에 따라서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가 결정되어지기 때문에 반드시 그 부분을 꼭 생각하셔야 되기 바랍니다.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고, 도움이 됐다고 한다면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도움이 안 됐다고 하더라도 다음 동영상에서 분명히 도움 될 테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